야담과 옛날이야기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 가난한 시골에서 조용히 숨을 죽이는 남자가 있었습니다. 원도로 불리는 이 남자는 부모의 원수를 갚기 위해 이십 년 동안 칼을 갈았지요. 갑자기 집으로 들이닥친 산적들에게 부모를 잃고 한 노파에 의해 청년이 될 때까지 잘 자랐답니다. 원도는 그날 이후로 부모의 원수를 한시도 잊지 않았습니다. 산적의 두목으로 보였던 그는 쩌렁쩌렁한 소리를 지르며 주변을 모두 압도했지요. 드디어 때가 왔습니다. 노파가 잘 아는 병사 출신의 남자에게 독하게 무예를 배웠습니다. 이제 이십 년 동안 갈았던 칼을 뽑고 산적 두목의 심장부를 찌를 차례가 온 것입니다. 한시도 게으르지 않고 무예를 배운 덕분에 원도는 그 어느 남자보다 탄탄한 몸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쉬지 않고 산을 넘어 목적지에 도착했지만 지칠 기색이 보이지 않았지요. 드디어 그렇게 고대하던 산적 두목을 만났습니다. 악마처럼 미소를 띨 것 같은 그가 초췌한 얼굴을 보이자 다소 당황했지요. 그때는 보이지 않던 주름이 얼굴 여기저기에 더덕더덕 붙어 있는 것 같았고 백발이 성성해 자칫 사람을 잘못 본 줄 알았습니다. 원도는 산적 두목 역시 이십 년이라는 세월을 힘겹게 살았구나 하는 연민에 빠진 것을 후회하고 칼을 뽑았습니다.
드디어 만났구나, 부모의 원수.
산적 두목은 기다리고 있었다는 듯이 칼을 천천히 뽑았습니다. 우직하고 목매한 모습을 기대했던 원도는 더욱더 부아가 치밀었지요.
니놈에게는 극락왕생도 사치로다.
두 사람의 싸움은 반각을 넘게 계속됐고 승부가 날 기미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결국 원도는 어깨에 큰 부상을 입고 그 자리에서 도망쳐야 했지요. 너무나 분했지만 산적 두목의 무예도 만만치 않았던 겁니다. 그렇게 정처 없이 헤매고 있는데 등불이 켜진 집이 보였습니다. 당장이라도 쓰러질 것 같은 원도는 침침해진 눈에 애써 힘을 주다가 문턱까지 가보지도 못하고 기절했습니다. 깨어난 원도는 따스한 기운에 깜짝 놀라 몸을 급하게 일으켜 세웠습니다. 산적 두목의 그 묵직한 칼이 여전히 가슴을 파고드는 것 같았는데 수건을 적신 물이 빠지는 소리에 마음이 평온해졌지요.
일어나셨습니까?
옆에는 수건을 쥐고 있는 한 여인이 보였습니다.
원도는 너무 놀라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마치 그림에서 빠져나온 듯한 선녀가 눈앞에 앉아 있는 겁니다.
어깨에 큰 상처가 있으셔서 꿰맸고 소독까지 끝났습니다.
원도는 하늘나라에 왔다고 믿었는데 상처를 꿰맸다는 말에 급하게 어깨 부위를 살폈습니다.
낭자가 이렇게 하신 것이오.
여인이 웃었습니다. 그 아름다운 미소의 원도는 다시 안정을 찾았지요.
실은 제 어머니가 하셨고 저는 옆에서 도와드린 것뿐이옵니다. 어머니를 부를 테니 잠시만 기다리십시오.
여인이 나가자 원도는 제정신을 차릴 수 있었습니다. 돌이켜봐도 정말 안타까운 싸움이었습니다. 본인의 무예가 부족했다고 자책했지만 이럴 때가 아니었습니다. 그 산적 두목 역시 허리 부위에 상처를 입었으니 곧장 가서 복수를 마무리하고 싶었습니다. 그렇게 일어서려고 하는데 문이 열리고 여인의 어머니가 들어왔습니다. 원도는 또 한 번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이번에 들어온 여인은 봉황새 어미라도 되는 것처럼 아름다웠지요. 특히 큰 키 덕분인지 마치 하늘 위에서 내려다보는 옥황상제의 부인 서왕모가 환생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깨어나셨습니까? 몸은 좀 어떠신지요? 원도는 좀처럼 입을 열지 못했습니다. 소복을 입고 옆으로 다가와 앉은 이 여인에서 시선을 뗄 수가 없었습니다.
상처가 아주 말끔히 나은 것 같소. 내가 얼마나 누워 있었소.
반삭 정도 되옵니다. 제 여식도 그렇지만 나리가 돌아가신 줄 알았습니다. 원도는 깜짝 놀랐습니다. 그렇다면 산적 두목도 모든 상처를 치료했을 테니까요.
이럴 때가 아니오.
원도가 일어서려고 하자 여인이 그 부드러운 손길로 잡아주는 게 아닙니까? 아직 움직이시면 안 됩니다. 꿰맨 부위가 덧날 수 있사오니 좀 더 안정을 취하셔야 하옵니다. 원도는 어쩔 수 없이 모녀가 시키는 대로 쉬기로 했지요. 어차피 칼을 들고 휘두를 힘도 없었으니까요. 시간이 지나 원도의 상처가 아물자 입맛도 돌아오고 모녀와 이야기도 할 수 있었습니다. 알고 보니 부인은 과부였고 오랫동안 딸과 함께 이곳에 살았던 겁니다. 원도는 이렇게 아리따운 모녀가 한적한 집에 살고 있다는 게 이해가 가지 않았지요. 사실 저와 여식은 삶을 곧 마감하려고 했습니다.
어찌 그런 생각을 했단 말이오.
부인의 고백은 적잖은 충격이었습니다.
선녀처럼 어여쁜 여인이 자결한다는 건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니까요. 자고로 과부는 서방님을 따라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가문도 없어서 열녀문에 대한 고대도 없사옵니다만 저와 여식의 이름을 그 누구든 기억하지 않겠사옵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시오.
부인은 눈물을 훔치며 방을 나갔습니다. 원도는 모녀의 절개에 감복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그날 밤 과부의 여식이 들어와 놀라운 말을 하는 것입니다.
사실 저는 죽고 싶지 않사옵니다.
그게 무슨 말이오?
저는 사실 어머니의 강요에 은장도를 품었사옵니다.
그게 대체 무슨 말이오? 알아듣기 쉽게 설명해 주시오.
어머니가 홀로 되신 것은 제 책임이 아니옵니다. 그런데도 어머니는 과부라는 이유로 저와 함께 생을 마감하려고 하시옵니다. 저는 아직 젊사옵니다. 그렇지 않사옵니까?
그때 원도의 눈에 그녀의 뽀얀 다리가 보였습니다. 소복을 입고 온 이유를 알 것 같았지만 원도는 죄책감에 잠시 눈을 피했지요. 그러자 그녀가 원도의 손목을 잡는 것입니다.
나리, 저를 데리고 떠나주셔요. 어머니는 안 된 일이지만 저는 죽고 싶지 않사옵니다.
내가 부인께 말해보겠소.
소용없사옵니다. 말씀하시면 나리를 바로 내쫓고 저에게 바로 은장도를 꺼내라고 하실 것이옵니다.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어머니가 그렇게까지 하시겠소?
거짓이 아니옵니다. 부디 제 말을 들어주시옵소서.
그러면서 원도의 품에 안기는 게 아닙니까? 원도는 얼떨결에 그녀의 가냘픈 등을 어루만졌습니다. 자기도 모르게 손은 점점 아래로 향하고 있었지요. 그것을 마치 당연히 받아들이는 것처럼 양다리가 서서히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원도의 육체적 욕망은 걷잡을 수 없이 커져갔습니다. 과부의 여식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동안 과부 어머니 밑에서 얼마나 괴로웠는지 증명하고 있던 셈이지요. 넓적다리 안쪽을 탐하고 싶었던 원도와 실한 물건 위에 그대로 주저앉고 싶은 그녀가 뒤섞이며 한동안 요란해졌습니다. 마침 과부는 식찬 준비를 위해 시장에 가 있었지요. 결국 원도가 물러서고 그대로 드러누웠습니다. 육체를 탐하려는 두 사람의 욕망은 마치 노기를 바라는 것처럼 거칠어졌지요. 여인의 욕심은 누가 봐도 과했지만 원도는 더 거친 것을 바라는 눈치였습니다. 그렇게 거사를 치른 두 사람은 잠시 이불 안에 있다가 정신을 차렸습니다.
어머니가 오실 때가 됐사옵니다.
잠깐 욕정을 따라갔던 원도는 후회도 됐지만 받아들이는 건 그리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
그동안 복수만 생각하느라 여인의 땀내도 맡지 못했으니까요. 모녀와 식사를 마친 원도는 다시 복수만 생각하기로 했습니다. 날이 저물고 잠자리에 들려고 하는데 과부가 들어왔습니다.
나리, 몸도 많이 나아지셨으니 이제 어쩌실 생각이십니까?
그동안 정말 고마웠소. 내일 떠나겠소.
내일 떠나신다고요?
그렇소. 정말 분하지만 부모의 원수는 여전히 살아있소. 이번에는 기필코 그자의 가슴에 칼을 박아버리겠소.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침착하게 듣고 있던 과부가 갑자기 원도의 품에 안기는 게 아닙니까?
부인, 왜 이러시오?
나리, 내일 떠나실 때 저도 데리고 가시면 안 되겠사옵니까?
그게 무슨 말씀이오? 그대에게는 여식이 있지 않소.
사실 제 여식은 실성한 지 오래됐사옵니다.
무슨 말이오? 실성이라니? 알아듣기 쉽게 설명해 주시오.
제가 과부가 되고 은장도를 건네자 그때부터 실성한 것이옵니다. 한 번은 지아비를 찾겠다면서 사라졌다가 돌아온 일도 있사옵니다. 그러더니 은장도로 옷을 찢기도 하고 저를 위협하기도 했사옵니다.
원도는 어안이 벙벙했습니다. 생각해보니 과부의 여식은 말을 길게 하지 않고 무조건 짧게 했고 거사를 치를 때도 굉장히 거칠었던 겁니다. 갑자기 원도는 소름이 끼쳤습니다. 자칫하면 지난밤에 큰일이 날 수도 있었던 것이죠.
그럼 부인은 어쩌실 생각이오? 여식을 두고 떠날 수는 없지 않소?
여기서 좀 떨어진 곳에 노부부가 살고 있사온데 잘 키워달라고 일러두었습니다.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여식을 두고 온단 말이오?
저도 괴롭사옵니다. 사실 지아비를 떠나보내고 여인의 삶은 끝났사오나 여식이 실성한 이후로 진짜 제 삶이 끝난 것 같사옵니다. 진짜 제 삶 말이옵니다. 사는 게 사는 것이 아니었사옵니다. 그래서 함께 자결하려고 했사옵니다. 하지만 저는 여인이옵니다. 지아비만 있다면 저는 당당히 여인으로 살아갈 수 있사옵니다.
과부는 다시 한번 원도를 와락 안았습니다. 몸이 밀착되니 풍만한 가슴이 원도를 설레게 했지요. 이번에는 과부의 손이 점점 아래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원도는 놀라서 숨을 삼켰지만 과부는 아랑곳하지 않고 맹렬히 달려들었습니다. 벌거숭이가 되어버린 원도는 놀라서 뒤로 물러섰고 과부의 손은 이곳저곳을 탐했답니다.
과부의 입술을 따라다니는 분홍빛이 훑고 지나가자 원도는 꿈을 꾸는 것 같았습니다. 극락왕생을 실감한 원도는 찌릿찌릿한 몸을 일으켜 곧장 과부가 허락한 문을 열고 들어갔습니다. 원도의 듬직한 몸만큼 커진 물건이 대번에 들어가자 떠나라 곡하는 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그 소리가 어찌나 희열에 차 있는지 원도도 몸이 들뜬 기분이었답니다. 이유는 알 수 없었지만 이번에는 원도도 거칠어지고 싶었습니다. 실한 물건이 더 실해졌는데 과부는 희열인지 증오인지 알 수 없는 소리를 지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거사를 치른 두 사람은 한동안 이불 안에 있었답니다. 과부의 여식은 멀지 않은 곳에 사는 노부부의 집에 있었습니다.
날이, 명일날이 밝으면 저를 데리고 떠나주시옵소서. 그렇게 해주시겠나이까?
원도는 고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날은 과부의 여식과도 만나서 떠나려고 했으니까요. 그보다 모녀의 속사정이 충돌하니 진퇴양난에 빠진 것이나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렇다고 대놓고 서로에게 들은 말을 해버리면 모녀에게 큰 상처를 주는 것이니 그럴 수도 없는 노릇이었지요. 처음에는 과부에게 솔직히 말하고 그녀의 딸과 함께 살려고 했지만 실성했다는 말에 머뭇거리고 있는 겁니다. 내일 드디어 복수를 끝내야 하는데 우연찮게 만난 모녀 때문에 원도는 좀처럼 잠을 이룰 수가 없었습니다. 결국 원도는 솔직히 말을 할 수가 없어 홀로 떠나기로 했습니다. 게다가 잠자리까지 했으니 모녀에게 천벌받을 짓을 했다고 믿었지요. 이제 원도는 복수만 생각하기로 하고 다시 길을 떠났습니다. 다시 그 원수와 만났습니다. 예상했던 대로 산적 두목도 상처를 치료하고 원기를 되찾은 모습이었습니다.
어차피 정정당당하게 승부를 볼 생각이었다. 그래야 승천하신 부모 볼 낯짝이라도 있지 않겠느냐.
두 사람 다 부상을 입은 탓에 움직임이 예전 같지 않았습니다. 휘두르는 칼이 번뜩일 때마다 서로 몸을 움찔했지요. 승부가 나기 쉽지 않은 상황에서 이번에는 원도가 허리에 칼이 스치면서 부상을 입었습니다. 산적 두목은 어깨에 칼을 맞고 쓰러져 도망쳤지요. 따라가고 싶었지만 원도는 허리를 다쳐 뛸 수가 없었습니다.
이대로 있다가는 또 쓰러질 것 같았습니다. 결국 정처 없이 헤매다 기절해버렸습니다. 눈을 뜬 원도는 몸을 일으켜 세우려다 신음을 질렀습니다. 그제야 허리를 다쳤다는 것을 깨달았지요.
일어나셨습니까?
과부의 여식이었습니다. 원도는 놀라서 눈을 깜빡거리고 있었지요.
어떻게 된 것이오?
기억나지 않으시옵니까? 이 근방에 쓰러져 계셨사옵니다.
원도는 또 한 번 모녀의 집에 왔다는 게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과부 여식의 표정이 그리 좋지 못했지요.
상처는 꿰맸고 소독도 모두 끝냈사옵니다.
그렇게 말하고 떠나려는데 원도는 붙잡을 수가 없었습니다. 약속을 어긴 것이 미안했지만 마음속에 있는 억울함도 묻어둔 탓에 입을 다물고 말았지요. 시간이 지나자 과부가 들어왔습니다. 역시 과부의 표정도 좋지 않았습니다. 몸은 좀 어떠시옵니까? 원도는 부끄러워서 고개를 들 수가 없었습니다.
내가 얼마나 누워 있었소?
반삭 정도 되옵니다. 이번에는 허리를 다치셨는데 운이 좋게도 큰 부상은 아니셔서 상처가 아물면 괜찮아지실 것이옵니다.
원도는 고맙다는 말도 나오지 않았지요. 약속을 어긴 것에 대해 해명하고 싶었지만 그러려면 여식과 한 약속도 말해야 할 것 같았으니까요. 그날 밤 과부의 여식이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날이 어찌 된 것이옵니까? 어찌 저를 두고 떠나신 것이옵니까?
원도는 눈을 날카롭게 뜨고 들어오는 과부의 여식을 보고 움찔했습니다.
그것은 말이오. 아무래도 어머니를 두고 떠나는 건 도가 아니라 여긴 것이오. 낭자가 이해해 주시면 안 되겠소.
그러자 과부의 여식은 안심이라도 한 듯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렇사옵니까? 역시 사내대장부십니다.
그러더니 원도의 품에 안기는 게 아닙니까?
서방님, 얼마나 보고 싶었는지 모르실 겁니다.
서방님이라는 말을 듣고 원도는 놀랐습니다. 이렇게 보니 정말 과부가 말한 대로 실성한 건 아닌지 의심이 들었습니다.
서방님이 떠나신 것을 알고 그날 계속 울기만 했답니다. 혹시 어머니가 눈치라도 채실까봐 두려워 계속 눈도 못 마주치고 있었사옵니다.
다행히 모녀와 잠자리를 한 것을 서로는 모르는 것 같았지요.
낭자, 이러지 마시오. 아직 혼례도 올리지 못했고 게다가 저는 아직 부모의 원수도 처단하지 못했소. 그놈만 없애고 이 일을 다시 논의하는 게 어떻겠소?
그러자 그녀가 갑자기 원도의 무릎 위에 주저앉는 게 아닙니까?
어머니는 식찬 마련을 위해 시장에 갔을 때였지요. 원도는 당황했지만 오랫동안 묻어두었던 욕정이 다시 불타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원도가 주저하자 여인의 손길이 먼저 답했지요. 과부의 여식은 더 거칠어졌습니다. 원도의 실한 물건 위에 주저앉으며 그것을 하고 싶다는 듯이 쳐다보았지요. 매혹적인 눈빛에 압도당한 원도는 원수의 칼끝도 잊은 채 깊숙이 들어가는 그것의 희열을 느꼈습니다. 여인의 눈빛은 욕정 그 이상을 바라는 것처럼 위험해 보였습니다. 과부의 여식이 너무 거칠었던 탓일까요? 원도는 허리가 더 아픈 것 같았습니다. 그녀가 떠나고 시간이 지나자 과부가 방에 들어왔습니다. 딸은 근방에 사는 노부부의 집으로 갔답니다.
나리께서 아무 말 하지 않고 떠나신 것을 탓하고 싶지 않사옵니다.
하지만 과부의 눈빛이 심상치 않았습니다.
미안하오. 아무리 그래도 여식을 두고 떠나는 건 도저히 할 수가 없었소.
이해하옵니다. 하지만 제 삶은 이제 어쩌시겠습니까?
부인의 삶은 당연히 지켜야만 하지요. 누가 부인의 삶을 빼앗을 수 있겠소.
그러자 과부가 무섭게 돌진해 오는 것이 아닙니까? 허리를 붙잡고 절구질까지 해대니 원도는 비명을 지르고 말았습니다. 원도 또한 이것을 멈추려면 실한 물건을 그대로 넣을 수밖에 없다고 믿었습니다. 그러자 과부는 되돌리지 말아 달라면서 하소연을 했습니다. 결국 무리한 원도는 허리 상처가 어긋나 버렸습니다. 다음 날 과부는 상처를 소독하고 꿰매야 한다면서 급하게 지지고 치료를 하였지요. 그 와중에 원도는 과부와 여식의 날카로운 눈빛이 더 무서웠답니다. 원도는 어쩔 수 없이 다음 날 떠났지요. 여기에 계속 있다가는 복수도 못하고 죽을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예상하지 못한 곳에서 원수를 만난 것입니다. 산 깊은 곳에 있던 자가 마을 근방 숲속에 있던 것이지요. 원도는 당장 칼을 뽑았지만 상처가 아직 아물지 않아서 힘을 쓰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원수도 놀라서 칼을 뽑았는데 그 역시 어깨 상처가 다 낫지 않아서 크게 움직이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분하지만 지금은 싸울 때가 아니다.
그러자 원수는 이를 갈면서 노려보았습니다.
그거 다쳤다고 칼 휘두를 힘도 없단 말이냐? 어디 덤벼보거라.
원도는 갑자기 눈물이 났습니다. 이십 년을 기약했던 복수가 모녀 때문에 망친 것 같아 억울했던 것이지요. 그러자 원수가 고개를 갸웃했습니다.
왜 갑자기 우는 것이냐? 니놈 이제 보니 또 다른 놈한테 당했구나. 그놈이 누구더냐? 어느 정도 장수길래 니놈을 울린 것이야?
원도는 복받쳐 모든 것을 말했습니다. 과부가 상처를 지진 곳이 아직도 욱신거리고 있었지요. 자초지종을 모두 들은 원수는 화를 냈습니다.
그래서 좋았느냐? 이놈아! 복수를 한다는 놈이 그런 해괴망측한 짓을 하다니.
원도는 발끈했지요. 당장 칼을 들어서 싸우고 싶었지만 자칫하면 또 상처가 어긋날 것 같았습니다. 그 모습을 본 원수는 혀를 찼습니다.
그러지 말고 차도가 좀 있으면 다시 오거라. 못난 놈 같으니.
원도는 눈물을 흘리며 돌아갔지요. 원수한테 위로받은 것 같아 더 화가 났던 겁니다. 집으로 돌아온 원도는 다시 기운을 차렸습니다. 무예가 부족하다고 판단하고 인연을 더 훈련하였지요. 그렇게 복수를 하러 갈 날만 기다리고 있었는데 뜻밖의 소식이 들렸습니다. 산적 두목이 관가에 붙잡혀 왔다는 겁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그동안 부모의 원수로 알았던 산적이 자경단 역할을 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방탕한 관리들의 돈을 빼앗아 가난한 주민들에게 나눠줬다는 겁니다. 붙잡혀 있는 산적 두목은 그 누구보다도 평온해 보였지요. 당황한 원도는 기회를 잡아 산적 두목에게 물었습니다. 부모의 원수가 확실한지 확인하고 싶었던 것이지요. 그런데 산적 두목은 대답은 하지 않고 지그시 미소만 지었지요. 마치 대견하게 장성한 아들을 바라보는 아버지처럼 말이지요. 원도는 허탈한 마음으로 집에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세월이 흘러 과부의 여식이 온 것입니다.
나리 잘 지내셨는지요?
낭자가 어떻게 여기까지 오셨소?
수소문에서 겨우 찾았습니다. 저와 어머니는 나리가 다녀간 이후로 많이 변했습니다. 나리가 오시기 전까지는 자결하려고 했는데 이제는 각자 새 사람을 만났습니다. 어찌됐든 나리께서 저와 어머니를 일깨워 주신 것이니 감사하고 싶었습니다. 어머니께서는 이제 혼몸이 아니시라서 오지 못하셨사옵니다.
원도는 다행이구나 하고 미소를 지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원도는 무예를 익히고 몸을 단련한 덕분에 나라의 관리가 되는데 손색이 없었지요. 이제 임금을 지키는 무인의 자리에 오른 것입니다. 화북무문이라는 옛말이 있습니다.
화복은 운명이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선한 일을 하거나 악한 일을 함에 따라서 각기 받는다는 뜻이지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재미있는 이야기가 많으니 다른 영상도 재미있게 봐주세요. 그럼 여러분 모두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